안녕하세요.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. 아, 이번 주일이 추석이죠. 아, 추석 어, 이 부 예배, 삼 부 예배, 그 다음에 오후 예배 설교하고 제가 광화문으로 갑니다. 광화문에서 일 년 넘게 매주마다 모여서 드려지는 예배가 있죠. 우리 이동욱 회장님이 총대를 매시고 또 전국 각 지역에서 성도들이 꽤 모여서 그 광장에서 말씀 듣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얼마나 아름다운 예배가 드려지는지 모릅니다. 어, 이번 주일날 추석날 제가 오후 예배 설교하고 광화문에 달려가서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. 어, 지난달 말에도 가서 말씀을 전했었어요. 우리 이 회장님은 매주 왔으면 좋겠다고 하시는데 어렵고 한 달에 두 번이라도 와줬으면 좋겠다고 하는데 에, 그것도 사실은 쉽지만은 않아요. 일단 한 달에 한 번 가기로 했습니다. 에, 원래는 이번 주일날 임형백 목사님, 에, 부산에 계시는 분이죠. 열정 있으신 분이에요. 아, 박사학위를 가지고 계시죠. 박사학위가 있다고 다 똑똑하고 박식하고 실력이 있느냐? 그거는 아닙니다. 근데 임형백 목사님은 정말 실력이 있으신 분입니다. 또 용기도 있으신 분입니다. 전광훈 집단, 이 전광훈 씨의 이단성, 이 사이비성, 그 문제에 대해서도 얼마나 논리적으로 예리하게 그리고 용기 있게 이야기를 잘 하시는지 모릅니다. 예, 원래는 임현백 목사님께서 저희 교회에 오셔서 예배를 드리시고 광화문에 가서 설교를 하시기로 하셨는데 어, 여기 좀 어려워지셨어요. 사정이 생기셨어요. 그리고 이제 그날 그렇게 하시고 이번 달 마지막 주에 제가 가서 설교를 하기로 했었는데 예, 갑자기 이게 이제 바뀌어졌어요. 제가 아, 이번 주일날 광화문에 가서 말씀을 전하게 된 겁니다. 어, 저로서는 잘된 일이에요. 왜냐면은 마지막 주에 오후 예배 마치고서 셀 리더들 모임이 있거든요. 그러면은 두 시간 반에서 세 시간 정도 제가 리더들 훈련시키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는데, 어, 사실은 그 시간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이제 자리를 가급적 안 비우려고 하거든요. 근데 이제 어쩔 수 없이 비워야 돼서 이제 교구장님에게 또 총무님에게, 예, 교구장님들이 있고 총무님들이 있는데 그중에 이제 일 교구장님에게 이제 요거 해주시고 또 공사님 한 분에게 백지전도 강의해 주시고 이렇게 부탁을 드렸었어요. 근데 이제 제가 함께 그 셀 리더 모임에 참석하면서 그 진행하는 것을 지켜보면서 또 코멘트를 할 수가 있게 되었어요. 그러니까 잘 된 거예요. 이번 주로 바뀐 게 제 입장에서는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한 일입니다. 어, 제가 가서 설교하면서 참 놀랐습니다. 생각보다 인원이 많아요. 어디서 이렇게 많이 오시는지 모르겠어요. 그리고 멀리서 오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. 그 두 분은요, 저희 교회에서 오전 예배를 드리시고 오후에 이 광화문 광장에서 예배를 드리세요. 세종시에서 오십니다.
아, 그리고요, 찬양도 뜨겁고 기도도 뜨거워요. 음향시설도 빵빵 갑니다. 그리고 진짜 감사한 게 뭐냐면요, 음향시설이 빵빵 해가지고 그 광화문에 모여든 많은 사람들 있잖아요. 주일이라 진짜 사람들 많이 오더라고요. 새 단장하고 나서 새 개장을 한 다음에 진짜 많이 모여들었는데 그들에게까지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질 수 있더라고요. 들판 설교, 야외 설교가 가능해지는 거예요. 이거 얼마나 감사하고 복된 일입니까? 그래서 야, 그것만으로도 참 의미가 깊다, 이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 어, 이번 명절에 어, 오후 예배를 아예 안 드리는 교회들이 많을 겁니다. 제가 되게 속상해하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, 자, 오전 예배를 드린 다음에 여건이 되시는 분들은 이번 주일날 오후에 광화문에 나와주시면 좋겠습니다. 삼 번 출구입니다. 삼 번 출구. 어, 세 시부터 시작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저는 조금 늦게 도착을 합니다. 오후 예배 설교를 마치고서 가야 되기 때문입니다. 하여튼 이 추석에 광화문 광장에서 많은 성도들이 모여서 우상숭배가 벌어지는 그날 함께 광장에서 예배한다, 찬양한다, 기도한다, 말씀 듣는다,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린다. 하나님이 참 기뻐하실 것 같지 않습니까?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? 예, 저도 기대가 됩니다. 함께 주님 앞에 영광 돌리고 찬양하는 축복의 시간이 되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. 하나님, 이왕이면은요, 저 광장에서 때때로 진짜로 엄청난 인파가 모여서 전광훈처럼 정치 구호 말고 중까지 올려놓고 배교하는 그런 거 말고 순전하게 성부, 성자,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만을 찬양하고 높이고 경배하고 그 하나님 앞에서 기뻐 춤추며 영광 돌리는 그런 예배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. 어, 이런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것도 참 의미가 있겠다 생각이 되어집니다. 이번 추석 명절에 하나님 더 많이 사랑하시고 더 깨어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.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. 할렐루야.